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사랑했다고 믿었던 여자와 최근 파혼을 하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삼십 대 남성입니다. 저는 워낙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이라 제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파혼 이후로 자꾸만 사람을 피하게 되고 모두를 의심하는 버릇이 생긴 것 같아 제 스스로가 낯설게 느껴집니다. 이제는 힘든 과거를 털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시기가 된 것 같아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겪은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번호 물어봤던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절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정말 큰 용기 냈습니다. 번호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놀라게 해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저희 가게로 한번 초대하고 싶은데 괜찮으신가요?
어머, 가게가 있으세요?
네, 아까 그 장소에서 멀지 않습니다. 혹시 이 근처에 사시나요?
아까는 친구 만나러 왔던 거고 집은 조금 멀어요. 혹시 운영하시는 가게가 어떤 가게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땡땡땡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수제 맥주 전문으로 하는 곳인데 한번 놀러오세요. 제가 무제한으로 맥주 제공하겠습니다.
어머, 저 맥주 좋아해요. 꼭 놀러 갈게요.
정말이죠? 꼭 오세요. 꼭이요. 저는 서울에서 수제 맥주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제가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살기를 원하셨기에 어린 저를 영국으로 유학 보내셨고 그곳에서 맥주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되어 귀국하여 가게를 차리게 된 것입니다. 그날 가게로 가는 길에 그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완벽한 제 이상형이었기에 저는 그녀에게 번호를 물어보았고 그녀도 제가 싫지만은 않은 눈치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가까워졌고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자기 가게는 어떻게 차리게 된 거야? 자기 아직 서른한 살밖에 안 됐는데 서울에 이만한 가게라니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게 솔직히 부모님 도움이 컸지. 부모님은 내가 어려서부터 항상 내 편이셨거든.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한 적이 없으셔.
그렇구나. 정말 대단하다. 그럼 우리 만나는 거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
그럼 자기 사진 보여드렸더니 너무 예쁘다고 하셨는걸? 게다가 자기 직업이 간호사라고 말씀드리니까 더 좋아하셨어. 사람을 살리는 좋은 직업이잖아.
날 그렇게 잘 봐주시다니 너무 감사하다. 언제 한번 인사드리고 싶은데.
정말? 그럼 나도 좋지. 나도 자기랑 우리 부모님이랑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는걸. 말 나온 김에 내가 날 잡아볼게. 저의 여자친구 민정이는 저보다 두 살 어렸고 간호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도도하고 새침할 거라고 생각했던 첫인상과는 달리 사람을 좋아하고 친화력이 있었습니다. 요즘 여자들은 남자 쪽 부모와 친해지는 것을 꺼린다고 하던데 민정이는 먼저 저희 부모님을 만나자고 했고 밖에서 여러 번 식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상혁아, 가게에 있니? 민정이는 옆에 없지?
네, 민정이는 지금 일하는 시간이에요. 저 혼자 가게에 있어요.
다름이 아니라 엄마가 너한테 꼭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뭔데요? 민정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무래도 엄마가 느낌이 이상해. 너 민정이에 대해 잘 좀 알아봐야겠다.
엄마가 아무 이유도 없이 이런 말 하실 분이 아닌데 무슨 일 때문인지 말씀을 해주세요.
민정이가 대학병원 간호사라고 했잖니? 근데 엄마 친구 중에 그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얼마 전에 민정이라는 간호사 아냐고 물어봤더니 글쎄 그런 사람 없다는 거야. 엄마가 얼마나 놀랐는 줄 아니?
엄마가 병원 이름을 착각하셨겠죠. 어떻게 대뜸 민정이를 의심하실 수가 있어요? 걔 얼굴을 봐요. 그런 거짓말 하게 생긴 애가 아니잖아요.
엄마도 민정이 좋아해. 걔가 나쁜 애라고도 생각하지 않고. 다만 사람이 조심성 있어서 나쁠 건 없잖아. 민정이 하는 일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면 좋겠어. 확실한 건 엄마가 알아본 그 병원에는 민정이라는 이름의 간호사는 없다는 거야.
알겠어요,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 아들 인복 많은 거 아시잖아요. 민정이야말로 제가 얻은 인복 중 최고라고요. 그때 저는 민정이를 너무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민정이처럼 착하고 예쁘고 사랑스러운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생각해서 정상적인 상황 판단이 잘 되지 않던 시기였습니다. 엄마는 민정이에 대해 잘 알아보라고 했지만 당시 제 눈에는 별거 아닌 일로 엄마가 과민 반응하는 걸로 보였습니다. 엄마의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은 건 저희 크나큰 실수였습니다.
자기야, 나 삼 교대 근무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얼마 전에 운전면허 땄어.
자기가 운전면허를 땄다고?
자기한테는 서프라이즈로 말해주려고 여태까지 운전 배우는 거 비밀로 했지. 나 이제 운전할 수 있는 여자야.
정말 축하해. 그럼 이제부터 운전해서 출근하는 거야?
그러고 싶은데 자기도 알잖아. 나 아직 차 없는 거.
아, 맞다. 자기 아직 차가 없지. 내가 깜빡했어.
운전면허를 따면 뭐해. 차가 없으니 무용지물이다.
너무 우울해하지 마. 차는 곧 사면 되잖아.
월급쟁이 돈 모아서 언제 차를 사겠어? 한 십 년 뒤에나 차 사면 다행이지. 그 전까지는 지금처럼 지옥철 타고 다니는 수밖에 없지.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 게 많이 힘들어?
자기는 스무 살 때부터 차 끌고 다녀서 아무것도 모르지? 매일매일 사람들 사이에 낑겨서 서 있다 보면 여기가 지옥이구나 싶다니까?
내가 남자친구인데 자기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줄 몰랐어. 미안해. 음, 내가 타던 차 일단 자기가 타고 다닐래?
정말? 그래도 돼?
나도 어차피 차 바꾸고 싶기도 했는데 내 차 자기한테 주고 새 차 뽑으면 되겠다.
음, 기분이 좀 그렇네. 나는 자기가 타다 버린 헌차 타라는 거야. 내가 자기한테 그 정도밖에 안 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알았어. 그럼 내가 새 차 뽑아서 자기 줄게.
그럼 되지? 제발 화내지 마.
역시 자기가 짱이야. 이왕 새 차 뽑는 거 외제차도 나쁘지 않겠다. 초보 운전일수록 크고 비싼 차 몰아야 한대. 그래야 도로 위에서 무시 안 받고 자신 있게 운전할 수 있다잖아.
저는 얼떨결에 여자친구에게 새 차를 뽑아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을 보기가 힘들었기에 제 힘으로 여자친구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나 차 한 대 뽑게. 초보 운전자가 몰 건데 도로 위에서 무시 안 당하는 크고 좋은 차로.
웬 초보 운전? 너 운전 잘하잖아.
나 말고 내 여자친구가 운전할 거야.
네 여친이 차 뽑아달래? 와, 보통이 아니네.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차를 사달래.
내 여자친구 그런 애 아니야. 오해하지 마라.
단단히 빠졌나 보네? 얼마나 이쁘길래 그러냐? 사진 좀 보여줘라.
이건 아직 부모님께는 말 안 한 비밀인데 우리끼리는 결혼 얘기도 하고 있거든. 결혼할 사이인데 차 한 대쯤이야.
뭐야? 이 여자가 네 여친이라고?
네가 민정이를 어떻게 알아? 접점이 전혀 없는데.
내 고객 중에 진짜 큰손 형님 한 분 계시거든. 집도 부자고 집안 전부 전문직. 그분이 결혼할 여자라면서 데려왔던 여자였어. 나한테 차 뽑는다면서. 이름도 안 잊어버린다. 이민정.
정말이야? 너 거짓말이면 죽는 거야.
내가 너한테 뻥을 왜 치냐? 이 여자 완전 또라이야. 그 형님 말로는 이 여자가 본인한테 첼리스트라고 했대. 근데 결혼 준비하면서 식장에서 첼로 연주 좀 해보라고 했더니 아예 악기도 못 만지더라는 거야. 그래서 형님이 조사해봤더니 고등학교도 제대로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돈 많은 남자 꼬시는 여자였던 거지.
말도 안 돼.
믿고 싶지 않겠지만 사실이야. 얼굴 보니까 딱 알겠네. 너무 예뻐서 잊혀지지도 않는 그 여자 확실해.
저는 그제서야 엄마가 해준 충고가 생각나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엄마가 민정이에 대해 조심하라는 말을 할 때마다 저는 잠깐 만나다 말 가벼운 사이라고 둘러대며 대화를 회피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는 결혼까지 생각하는 깊은 사이였고 곧 결혼 허락을 받으려고 준비하던 차에 이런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저는 너무 놀라 심부름 센터를 통해 민정이에 대한 뒷조사를 하게 되었고 곧 제 친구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기야, 이번 주 주말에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정말? 나 안 그래도 자기 집에 가보고 싶었어. 맨날 밖에서 자기랑 자기 부모님 뵙는 것도 이제 그만할래. 곧 며느리가 될 건데 집에서 인사드리는 게 도리지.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내가 자기 집 앞으로 갈게. 같이 차 타고 우리 집으로 가자. 저는 여자친구를 데리고 미리 준비해둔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저희 가게에서 일하는 직원이 소유한 아파트였습니다. 재건축 직전인 낡고 허름한 아파트였는데 더 이상 그곳에서 살기가 어려워서 가구도 그대로 둔 채 다른 곳으로 이사 나와 산다고 들은 기억이 있었습니다. 제 사정을 말하고 그곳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양해를 얻었습니다.
자기야, 왜 말도 없이 뛰쳐나가? 화나는 일 있어?
너 부잣집 도련님 아니었어? 근데 집이 이게 뭐야?
이 집이 어때서?
이 집이 어떠냐고? 멍멍이 개집도 이것보단 낫겠다. 이딴 집에서 사는 인간하고는 절대 결혼 못해. 넌 파혼이야. 거렁뱅이 놈아.
그럼 자기는 날 사랑한 게 아니라 내가 부잣집 아들인 것 같아서 만났다는 소리네?
당연하지. 솔직히 네가 처음에 나한테 말 걸었을 때 진짜 너 별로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네가 부모가 차려준 가게 하고 있다길래 너랑 만난 거야. 네 부모 돈 많고 나 호텔 식당 데려가길래 너랑 결혼까지 생각한 거라고. 근데 어떻게 나한테 사기를 칠 수가 있어?
내가 너한테 무슨 사기를 쳤는데? 너야말로 전부 사기잖아. 대학도 안 나온 네가 무슨 간호사야.
그래, 나 간호사 아니다. 어쩔래? 나는 직업 하나 구라쳤지. 너는 네 인생 전체가 가짜잖아. 집 꼬라지 보아하니 부모가 가게 차려준 것도 뻥이지? 부자인 척 하려고 외제차 끌고 호텔 식당 다니고 애썼다 진짜. 하마터면 저런 거지 깽깽이랑 결혼할 뻔했네.
나이스. 대가리에 똥만 든 년 걸렀고요.
뭐?
하마터면 너 같은 여자랑 결혼해서 내 인생 망칠 뻔했어. 지옥 직전에서 탈출한 기분이야. 정말 고맙다. 이 집 보고 네 본색 드러내줘서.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게 우리 집이야. 여기는 너 시험해보려고 오늘 하루만 빌린 집이고, 너 돈 많은 남자만 쫓아다니는 애라며? 네 소문 다 들었어.
그럼 이게 니네 집이 아니라고? 너 진짜 부자였던 거야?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기는 부끄럽지만 우리 부모님 돈 많은 것도 사실이고 그 가게도 실제 내 가게인 것도 맞고 너 같은 인간이랑 다르게 나는 속인 게 하나도 없거든. 오늘 이 집 보여준 것만 빼고 이 집 보고 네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해서 데리고 와본 거야.
자기야, 오늘 만우절도 아닌데 이벤트가 너무 과하다. 나 너무 놀랐잖아. 자기 장난꾸러기.
그렇게 애쓸 필요 없어. 너는 이미 아웃이야.
자기는 나 없이 살 수 있어? 나 정말 사랑한다며. 우리 사랑이 거짓말은 아니잖아.
직업, 학벌, 과거 모든 걸 속인 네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네.
내 직업 거짓 아니야. 간호사 진짜 될 거야. 지금 수능 공부하고 있고 내년에 무조건 간호대 간다니까? 시기만 조금 앞당겨서 자기한테 간호사라고 한 거지 거짓말은 아니었어. 제발 나 용서해줘, 응?
너는 이게 용서로 끝날 문제라고 생각을 하냐? 사기죄로 고소 안 한 걸 고맙게 생각해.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그땐 너 콩밥 먹일 거니까 다시는 나타나지 마.
자기야, 나 한 번만 봐줘. 사랑해, 자기야.
내 주변 친구들 사돈의 팔촌까지 네 사진 다 뿌려서 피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거짓말해서 돈 많은 남자 꼬시는 일도 그만하시지.
너 미쳤어?
아무튼 나는 차단할게. 그렇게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사랑했던 그 여자와 가장 처참하게 헤어졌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 부모님께는 모든 걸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부모님은 잘 헤어졌다면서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사람을 피하게 되었고 결혼이라는 것 자체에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 주변 지인들은 저에게 힘내라면서 그 여자를 잊으라고 하는데 도저히 잊혀지지가 않네요. 이 사연을 보내고 나면 그래도 속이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